이번 시간에는 세금계산서 필요적 기재사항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이번에는 제 블로그를 보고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예전엔 문방구에서 종이 세금계산서를 사서 실제로 종이에다가 부가세나 상대방 사업자 번호 이런 걸 적어서 상대방한테 봉투에 넣어서 우편으로 보내거나 아니면 실제로 직접 건네주는 방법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법인과 일부 개인 사업자에게는 전자로, 즉 이메일로 세금계산서를 발행하는 게 의무입니다. 예전처럼 종이로 발행할 경우에는 가산세 대상이 되는 그런 사업자가 있으니 이 부분은 반드시 기본적으로 익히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전자는 메일로 주고받는다는 의미를 말합니다. 뭐 전자세금계산서라고 해서 그게 무슨 말이지? 이렇게 질문하시는 사장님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메일로 주고받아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전자세금계산서 발행하시기 전에는 상대방 이메일 주소도 반드시 아셔야 된다는 거 기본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종이세금계산서나 전자세금계산서나 빠지면 안 되는 필요적 기재사항은 동일합니다. 보시면 제가 전자세금계산서를 일예로 들었는데 종이세금계산서도 이거랑 양식이 거의 똑같습니다. 앞에 전자란 말만 안 붙었고 나머지 모양은 다 똑같습니다. 그럼 보시면 왼쪽에는 빨간색으로 된 거는 매출을 일으킨 사람, 공급자라고 하죠. 공급자가 표시되고, 오른쪽에는 매입자, 공급받는 자의 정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세금계산서에서는 아래 위에 5가지 사항을 반드시 정확하게 적으셔야 됩니다. 이게 잘못 적혔다 이러면 사실과 다른 세금계산서라고 해서 가산세 대상이 됩니다. 첫 번째로 공급하는 자의 등록번호, 여기서 말하는 건 사업자 등록번호를 말하겠죠. 여기 사업자 등록번호를 정확하게 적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공급하는 자의 명칭 상호, 공급하는 자의 상호가 정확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공급받는 자, 매입자의 사업자 등록번호가 정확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네 번째는 작성 연월일이 정확하게 들어가야 되고, 다섯 번째는 공급가액과 세액이 정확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공급자와 공급받는 자 넣는 란이 똑같은데 왜 얘는 이렇게 다를까요? 공급받는 자는 사업자 번호가 필요적 기재사항이지 상호나 주소, 업태, 종목 이런 거 조금 잘못 적어도 상관없어요.
가끔 가다가 뭐 주소가 예전 바뀌기 전 주소라고 되어 있어서 이것 때문에 수정세금계산서를 발행해 달라고 하시는 업체들이 있어요. 그러면 정확하게 하자면 발행해도 되는데 이 부분은 필요적 기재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틀려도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또 궁금한 점이 여기도 작성일자, 여기도 연월이, 월일이 나옵니다. 이거는 이제 종이 세금계산서에서 많이 하는 실수인데 위에 날짜랑 밑에 날짜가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 네모 박스에 있는 정보가 우선이 됩니다. 원칙은 얘랑 얘랑 일치시켜야 되는데 손으로 적다 보면 또 잘못 적는 분들이 있죠. 그럴 때는 우리는 여기 중간에 이 굵은 박스에 들어있는 이 정보를 우선시합니다. 공급가액과 세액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공급가액 세액이 나오는데 전자에서는 두 개가 일치하겠지만 종이 세금계산서 작성하실 때는 이걸 또 다르게 작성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일치하는 게 맞긴 한데 틀린 경우에는 위아래 일치시켜서 신고하겠다 얘기를 하시되 이 박스 안에 있는 요 중간 박스에 있는 이 숫자와 날짜가 정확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상대방에게 다음부터 일치시켜 달라고 하시던지 지금부터 일치한 걸로 다시 달라고 하시면 더 좋겠죠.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여기에 적어드렸고요. 참조로 이 부분도 중요한 부분인데 전자세금계산서 의무 발행 사업자가 모든 법인 사업자입니다. 뭐 예외적인 법인 사업자 없습니다. 모든 법인 사업자는 종이 세금계산서 발행하시면 가산세 대상입니다. 그래서 전자세금계산서 발행하셔야 되고, 개인 사업자는 직전연도 공급가액 3억 원 이상인 개인 사업자입니다. 이게 2014년 7월에 개정됐는데 직전연도 공급가액, 직전연도 매출이라고 보면 되겠죠. 매출이 3억 원 이상인 개인 사업자는 무조건 전자세금계산서 발행이 의무입니다. 종이로 하시면 가산세 대상입니다. 그런데 이제 2019년 7월부터 또 개정이 될 거라고 여기 나와 있죠. 직전연도 과세 공급가액과 면세 공급가액의 합이 3억 원 이상인 개인 사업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공급가액은 당연히 과세 공급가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바뀌는 규정은 과세랑 면세 합쳤을 때 3억. 과세 면세가 같이 있는 겸영 사업자가 있으니까 이런 규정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아주 중요한 부분이고 의무 발행 사업자 중요한 부분이니 반드시 익히시고 거래처에 대응을 잘 하셔야 됩니다.